이천이십육 람보르기니 란자도르 이케이 아이사이 거디 하이 조 람보르기니 기 퓨처리스틱 싹 오언 일렉트릭 퓨처 기테러프 페이러 커덤 디커티 하이 이에스에프 이케이 이브이 너희 보키 이케이 비전 하이 조 브랜드 K 시그너처 디엔에이 케이오 네이토어 피어 인터프리트 카우터 하이 람보르기니 헤임셔 세에프니 어그레시브 스타일링 알에이더블유 퍼포먼스 오어 커팅에지 테크놀로지 케이라이 마슈어 러허 하이 오어 렌저도어 이즈 이퀘이션 케이오 오어 비 파워펠 베네터 하이 이에 마델 이케이 하이퍼포먼스 일렉트릭 지티 쿠프 하이 조 브랜드 기 레거시 케이오 마던 일렉트릭 레볼루션 케이 사스 블렌드 카우터 하이 람보르기니 케이라이 예거디 이케이 나이어 에러 슈로 카우티 하이 지즈메이 언키 브이십이 오어 브이텐 발리 거래지 세니켈 카어 퓨처 케이라이 제로이미션 오어 하이텍 드라이빙 익스피리언스 테야어 호터 하이 이즈 거디 K 디자인 피아어 에이가어 나자어 달리 제이토 세브 스펠리어스커 스탠스 하이 이케이 엘라그 레벨 카에터 투드 쇼 카우터 하이 렌저도어 이케이 퓨처리스틱 스페이스크래프트 제이지 레그티 하이 지즈메이 샤어프 에지즈 스컬프티드 서피시즈 오어 에로다이내믹 어피션시 케이오 이케이 아우트 피스 바너디어 가이어 하이 프런트 패시어 메인 얼트러슬림 엘이디 헤드램프스 다이 게이 하인조 람보르기니 K 트러디셔널 Y 쉐입 라이팅 시그너처 케이오 이케이 마던 트위스트 디트 하인 호드 어그레시브 하이 오어 프런트 스플리터 거디 K 에로다이내믹스 케이오 인핸스 카우터 하이 사이드 프로파일 메인 쿠프라익 루플라인 하이 조 스포어티 엘러건스 오어 슈퍼카어 필다노 케이오 사스 레커 촐티 하이 도어즈 람바 스트레치 카어테이 하인 오어 히던 도어 핸델즈 디자인 케이오 오어 클린 베네잇 하인 리어 디자인 이케이 오어 하이라이트 하이 지즈메이 얼트러마던 테일라이츠 액티브 에어로 컴포넌츠 오어 디퓨저 디어 가이어 하이 조 거디 K 퍼포먼스 케이퍼빌러티즈 케이오 리플렉트 카우터 하이 퓨어 디자인 람보르기니 기필 라익 에이 파일러트 펄라서피 피에어 베이스트 하이 지즈메이 드라이버 케이오 헤임셔 카피트카 익스피리언스 디어 제이타 하이 인티리어 기베 커레인 토렌저도어 이케이 퓨처리스틱 라운지 오어 하이퍼카어 카피트카 캄버네이션 레그터 하이 대시보어드 드라이버 센트릭 하이 지즈메이 멀터펠 디지털 디스플레이즈 인터그레이티드 하인조 커스터마이저벨 하인 오어 에이아이 드리번 인터페이스 세 커넥티드 하인 스티링 휠카 디자인 에어크래프트 인스파이어드 하이 지즈메이 해프틱 피드백 오어 드라이브 모드 컨트롤즈 다이 게이 하인 센터 컨솔 슬릭 하이 오어 미니멀리스트 어프로치 락터 하이 리킨 컨트롤즈 퓨처리스틱 타겔 쉬치즈 기 테러 레그티 하인 람보르기니 애니 서스테이너빌러티 카 비케이엘 레커 하이 아일라이 인티리어 메인 하이퀄러티 서스테이너벨 머티리얼즈 유스 키 게이 하인 제이즈 리사이켈드 카어번 파이버 머리노 올 오어 이코프렌드리 레더 올터너티브즈.
Rear main 소더 extra space 디어 가이어 하이 조 렌저도어 케이오이케이 이 더하기 이지티 베네터 하이 네트레브 practicality or performance 다노 이케이 패키지 main performance 피아어 에이아인 토 램보어기니 애니 렌저도어 케이오이케이 파워하우스 버네이어 하이 예 all electric super 지티 dual motor setup K 사스에아티 하이 조 all-wheel drive provide 카우터 하이 이스키 combined power output 일 메가와트 택저티 하이 야니 레그배그 천삼백사십 horsepower 이에이케이 아이사이 파워 피겨 하이 조 렌저도어 케이오 하이퍼카어 세그먼트 K 엔다어 카더 카어티 하이 acceleration expected high 기 영에서 백 킬로미터 per hour K 엔다어 서프 이 오 seconds 케이에이에스 파스 호 top speed 삼백 킬로미터 per hour.